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사랑이 가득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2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6장 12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 저것을 다 폐하시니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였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볼 고린도 전서 6장 12절과 20절은 다시 바울이 음행에 관련된 부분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5장에서 한 번 더 다뤘었고요. 또 교회 안에서 음행에 관련된 부분들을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는 것이 5장이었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6장의 말씀은 다시 한번 음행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특별히 창녀와 관련된 매춘과 관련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당시 고린도를 살펴보면 고린도라는 도시 자체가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 당시는 육상 교통이 발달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해상 교통이 발달되었기 때문에 항구 도시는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곳이었습니다. 많은 상인들이 와서 무역하는 곳이었고, 또 그 무역과 관련된 모든 또 관련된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또 그 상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많은 유흥업소들, 술과 또 여러 가지 성과 관련된 많은 유흥업소들이 있었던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고린도의 가장 높은 곳에 또 그리스 신전이 있었기 때문에 또 그 신전 안에서 많은 우상 숭배와 또 많은 갖가지 음란들이 일어났던 곳이 고린도라는 도시였고, 그래서 고린도라는 도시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쾌락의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이 고린도 하면 아, 그게 쾌락의 도시라고 할 정도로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던 도시였습니다. 그 도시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2절부터 시작해서 14절까지 이야기하신 건 뭐냐? 결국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자유를 얻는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모여서 고린도 교회를 형성하게 되었고, 또 그 많은 성도들이 또 바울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데 그 바울의 가르침 중에 자유의 개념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오해하면서 뭐냐면, 우리가 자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몸으로 하는 건 상관이 없다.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잘못 오해해서 그것을 성적인 것으로 적용시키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기 위해서 12절부터 시작해 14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한다. 모든 것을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사람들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누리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라고 이야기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 뒤에 분명하게 이렇게 합니다. 다 유익한 것이 아니다.
너희가 자유를 가지고 행하는 것들이 있지만 그것이 다 자유, 다 유익한 것이 아니다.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유를 가지고 있지만 그 자유가 다 쓸 수 있고 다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걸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고, 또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또 이 얽매이지 아니라 반대로 이야기하면 또 얽매일 수 있다라는 의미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모든 것에 분명하게 제한이 있고 또 그것이 다 유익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서 사도 바울은 또 이 13절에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식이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 이 사람들이 이야기한 것입니다. 우리가 몸이 음식이 우리를 위해서 있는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우리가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몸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이것 저것을 다 폐하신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결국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유들을 하나님이 다 제한할 수도 있고 이것이 다 그릇됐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종하는 자들을 따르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분명히 자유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가 우리의 마음껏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개인의 유익과 또 공동체의 유익을 따라서 그것이 제한될 수 있고 또 그만큼 얽매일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면서 13절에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무엇이냐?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주를 위하여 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우리 육체는 주를 위하여 살아가기 위해서 주신 것이다. 우리에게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를 통해서 우리가 몸의 어떤 쾌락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를 위해서 사용해야 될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고, 또 한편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4절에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우리의 몸이 그리스도의 부활처럼 다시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몸을 소중하게 여기며 주를 위해 사용해야 될 것을 사도 바울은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5절부터 17절을 향하여서 음행이 정당화될 수 없는 이유를 두 가지로 설명해 줍니다. 음행은 무엇이냐면, 음행의 정의를 이야기하면 부부 외적인 모든 성적인 관련된 모든 것의 죄를 의미합니다. 부부 안에서 일어나는 것 외에 모든 것들, 거기에는 매춤뿐만 아니라 불륜, 여러 가지 성폭력, 성추행, 그 모든 것들이 다 음행이라는 한 단어로 포함될 수 있는데, 그 음행이 정당화될 수 없는 이유는 15절에 보니까 너희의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냐. 첫 번째는 너희의 몸은 그리스도의 지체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행이 정당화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육체는 결국 그리스도의 몸의 각 부분의 지체로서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각 지체를 통하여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을 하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음행을 할 수 없다는 걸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고, 또한 17절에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다. 그리스도와 합하는 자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는 영적으로 하나 되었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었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다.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와 연합의 관계에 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음행을 할 수 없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고, 두 번째는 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우리는 창녀의 지체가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6절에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일렀을 때 둘이 한 육체가 된다. 창녀와의 관계를 통해서 주어진 것은 결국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지체가 아니라 창녀의 지체가 된다. 결국 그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욕심을 따라 우리의 육체의 지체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영과 육체를 강조하시면서 결국 영이 더 중요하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것을 이해할 때 우리가 음행을 피할 수 있다. 음행이 정당화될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8절부터 20절을 통하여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또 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18절에 분명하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음행을 피하라. 사도 바울은 음행을 정복하라 이야기하지 않고 피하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거기에 두지 말라. 이것이 음행을 피하는 가장, 음행의 죄를 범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우리가 음행은 피해야 할 대상이지 정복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눈이 그곳에 가지 않도록 우리 눈을 거기에 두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고, 그러면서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음행의 죄가 얼마나 강력한지 또 많은 영향력을 주고 있는지 그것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몸 밖에 있는 죄들 또 몸 안에 있는 죄들, 그 의미는 뭐냐면 이 성적인 죄, 음행의 죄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자기 몸과 인격까지도 망가뜨린 죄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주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몸과 인격뿐만 아니라 이 음란의 죄를 통해서 개인의 어떤 무너짐뿐만 아니라 가정의 무너짐을 또 유발할 수 있고 공동체의 무너짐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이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죄이기 때문에 너희는 음행을 하지 말 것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죄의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것이죠. 결국은 그걸 통해서 이 음행을 통해서 결국 부어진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가정과 또 공동체를 깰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음행이 잘못된 죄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피하라. 결국 너희의 시선, 내가 가지고 있는 관점들 자체를 다 거기서 두지 말고 그것을 다 끊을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몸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우리의 몸은 성령의 전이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이다. 성령이 머무시는 것이다 라는 것이고, 결국 그 의미는 무엇이냐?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전은 우리의 몸은 성령의 지배를 받는 몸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7장에서 성령의 법과 또 육신의 법을 따라가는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 안엔 두 법이 싸운다. 성령의 법과 육신의 법이 싸워서 무엇이 이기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죄를 짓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는 것처럼 결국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의 몸은 세상의 법, 육신의 법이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법을 따라서 성령의 지배를 받는 성령의 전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성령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서 19절 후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왜? 성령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생각과 나의 뜻으로 지배되는 내 자신의 삶이 아니라, 내 몸이 아니라 성령께서 지배하시는 몸이고 삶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20절에 보니까 값으로 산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값으로 샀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았다. 우리가 값으로 산 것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아무런 능력도 없고 아무런 힘도 없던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 보혈의 힘을 힘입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값으로 산 자들이 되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하여서 산자들이 되었기 때문에 결국 너희 몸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 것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음행을 이야기하면서 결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 것. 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어떤 가치관들, 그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에 따라가지 않고 오직 성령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던, 고린도 성도들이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주위의 환경들, 잘못된 모습들, 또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서 그 세상에 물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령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가 방종이 되느냐 참된 자유가 되느냐는 결국 삶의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방종의 삶, 우리에게 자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껏 누릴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결국 그 삶의 주인이 성령님이 아니라 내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고 정말 그 안에서 자유가 있지만 절제할 수 있고 제한이 있고 또 어떤 목적을 따라서 할 수 있냐, 그것은 결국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이 내 삶, 내 몸의 주인임에 따라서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제가 마무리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죄를 짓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할 때마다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것을 할 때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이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우리가 더 쉽게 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의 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침에 눈을 떠서 눈을 감는 저녁의 시간까지 우리는 매일의 삶 가운데 선택의 순간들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 선택을 할 때 우리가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 선택할 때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셨을까라는 그 마음과 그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죄에 빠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 영광된 삶, 또 그것을 통하여서 예배자의 삶을 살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이 시대에 더 심하지 않습니까? 성적인 유혹이 더 심하고 오히려 잘못된 영향들을 통해서 문화를 통해서 혼전 순결에 대한 것들도 이미 흐지부지한 상황이 되었고 정말 많은 상황 가운데서 성적인 이 문화들이 너무 개방되었고 또 우리가 봤을 때는 이건 정말 아니다 할 정도의 어떤 문화들이 속에 살아갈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 문화에 눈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로 하나님 앞에 더 집중하고 또 모든 일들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내가 무엇을 선택할까? 이것이 하나님 기뻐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 마음 가운데 모든 것들을 결정하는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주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의 어떤 쾌락들 또 문화들, 이 세상의 사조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조와 반대의 방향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또 우리의 눈을 지키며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달려드는 많은 죄의 유혹들 가운데 우리가 빠지지 않도록 성령께서 늘 함께해 주시고 성령님이 주인 되셔서 우리 삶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모든 육체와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줄 수 있도록 우리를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지켜주시며 인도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서 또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서 넉넉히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의 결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위해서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세상의 유혹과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내 마음을 지키며 또 성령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기도해 주실 것은 우리 성경 세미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제부터 시작되었는데 주일까지 마치는 그 시간까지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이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심령 가운데 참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강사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셔서 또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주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성경 세미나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기도해 주실 것은 우리 교회 비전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수 산책 AKPC 말씀 제자 missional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일 가운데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 부탁드리고, 네 번째 기도해 주실 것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말씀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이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여름 사역이 이제 곧 시작되어집니다. 이 여름 사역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어지고 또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다음 세대의 여름 사역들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해 주실 것은 이번 주에 있을 새가족 오리엔테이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태국 한준수 선교사님과 또 우리가 목장에서 후원하고 기도하는 선교사님들을 기도해 주시고, 또 유계선 집사님, 김영수 집사님, 손혜순 집사님, 찰스 토마스 성도님, 김기현 권사님, 조현철 집사님, 우리 투병 중인 성도들을 위해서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고 일상의 삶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